안녕하세요. 오늘은 쿡셀 프라이팬 내돈내산 리얼 사용 후기를 올려봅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후라이팬도 아직 쓸만하고 모양도 괜찮고 하긴 했었는데요. 혹시 모를 중금속의 오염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어서 이번에 큰맘 먹고 쿡셀 후라이팬 세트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 사용해보고 그 후기를 올리고 있는데요. 처음에 연마제 그 세척을 위해서 식용유, 식초, 베킹소다, 또 키친타올 등을 준비해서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정말 깨끗하게 세척하고요. 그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처음에 약불에서 예열하지 않고 계란 후라이를 시도를 해봤는데 쿡셀 그 동영상 그 홍보물이 있어가지고 잠깐 봤는데 약불에서 서서히 하는 것이 오히려 더 깔끔하게 잘 나온다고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뭐 눌러붙고 뭐 모양도 막 완전히 흐트러지고 그래서 망쳤어요. 그래서 다시 깨끗하게 또 세척해서 이번에는 또 중불을 사용해서 예열한 다음에 다시 한번 계란 후라이를 만들기를 시도를 했는데요. 먼저 거보다는 조금 낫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쿡셀 광고할 때 그 영상을 봤을 때는 모양이 굉장히 이쁘고 또 막 후라이팬에서 막 그냥 미끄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죠. 그랬더니 제 맘대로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뒤집개로 뒤집고 하면서 시도를 했더니 약간 뭐 비슷하게 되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만족스러운 결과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후라이팬이 상당히 무겁더라고요. 제가 손목이 굉장히 약한데 이런 면은 좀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 앞으로 또 더 많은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